안녕하세요. 근로자유연 후보 정민우입니다. 이번 일, 이 차 정규 발표 내용 외에도 미혼자들을 위한 세 가지 금융 공약을 발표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학자금 이자 지원. 두 번째, 전월세 보증금 대출. 세 번째, 회사가 부담하는 연금액에 대한 증액. 학자금 이자 지원과 전월세 저금리 보증금 대출은 금융권과 연계를 통한 충분한 제휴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며, 회사 부담 연금액 지원은 장기간 본인 부담 금액만 증가했을 뿐 회사 부담분이 정체되어 이제는 증액을 통한 여러분의 복지도 향상시켜야 할 때입니다. 이와 별도로 현장 직군 근로자에게는 고객 대면 업무에 대한 품위 유지 비용을 지급함으로써 금융 전문직 종사자로서의 품격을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급여 증액에는 한계가 있습니다. 저는 네트워크 서비스 파트에 근무하며 여러 금융 고객사와 제휴 계약 경험을 토대로 본 공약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급여의 증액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야말로 급여를 세이브할 수 있는 최고의 복지라고 생각합니다.